하지만 이소영 선수를 영입하면서 그 공격의 배분이 굉장히 황금 비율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이 원투 펀치, 소위 말하는 외국인 선수, 국내
이소영 선수를 필두로 KGC인삼공사 과연 3연승을 이어갈 수.
들어오는 고희정 선수도 있고 지금 서브를 구사하려는 이소영 선수의 서브도 좋습니다.
예. 이소영 선수는 서브 부문 9위, 세트당 평균 0.29개, 서브에이스 2개가 있습니다. 1대4 6번 자리 박혜진, 김연아 선수와 김미연 선수의 콜사인이 잘 맞진 않았고 염혜선 비율은 15.4%였습니다. 이소영의 서브 2대4 왼쪽 줍니다. 김미연의 팁 팬케이크 시도 언더핸드 연결.
선수들끼리 서로 부딪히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됐거든요.
예, 이주아의 서브 언더핸드로 줍니다. 왼쪽 이소영 빠른 스윙 맞고 나갔다고 어필하는 강주희 주심 재량에 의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주심 셀프 비디오 판독 요청.
주심이
손가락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렇죠.
앞서서 김다은 선수의 리시브 관련한 내용도 언급을 했던 박미희 감독이었습니다. 타임아웃. 역시 김다은이 버팁니다. 박혜진 왼쪽 퀵 오픈 박혜민의 디그, 옐레나 옵션을 지워줍니다. 이소영, 김혜란의 디그, 그리고 왼쪽으로 김미연 다음 연결됩니다. 백어택 옐레나 받쳐주고 있습니다. 볼 밑에서 셋업 후위 공격 박혜민, 염혜선 엮어서 퀵 오픈 이소영.
자, 쭉 떠 있다가 본인의 체공력으로 내려오면서 블로킹을 이용을 했고요.
예.
자, KGC인삼공사가 지금 공격수에게 연결하는 것을 정확도를 조금 더 높여야 됩니다.
조금 전에 한 여성 팬은 이소영 선수의 그 포스에 좀 질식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또 워낙에 이소영 선수의 그 이소영 선수만이 뿜어내는 아우라가 있잖아요.
정말 이 KGC인삼공사를 영입되면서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
자, 그렇다면 초반에 좀 잘하고 좀 안정적인 토스를 좀 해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네. 박혜진 선수의 세트 기타 범실과 함께 이제는 13대 14 한 점 차가 됐습니다. 이소영 백태 맞고 서브 득점!
아하, 서브 득점.
이소영 동점타를 날립니다.
자, 올라가면서 한번 힘을 빼면서 짧게 구사를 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볼이 어떤 변화를 갖게 될까요?
일단 네트를 맞고 들어갔기 때문에 리시브하는 선수들이 그 타이밍을 지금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앞으로 뛰어들어오던 최윤희 14대 14 동점.
자, 반대로 또 김다솔 세터는 속공을 즐겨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소영 마중 나오는 김혜란 뒤
뒤로 밀리는 거죠. 토스를 받고. 네. 앞에 블로킹 얕으니까 그냥 자신 있게 때리고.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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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공사가 좀 중간 부분에서는 추격을 하면서 따라가는 양상으로 가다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KGC인삼공사 1번 서버는 이소영, 5번 자리에 김연한, 박은진.
네, 잘 잡아줬죠.
예. 다시 갑니다. 대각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B코트의 볼은 떨어집니다.
자, 끝까지 그 이소영 선수 쪽에 한번 올라갔을 때 오토 커버가 됐고 또 블로킹이 분산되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연결이 됐거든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출 수 있었습니다.
예. 라인 안쪽에 떨어지자 적잖이 당황해. 최윤희에게 갑니다. 왼쪽으로 퀵 오픈 푸시. 염혜선 좁은 공간 붙었어요. 언더핸드로 줍니다. 김미연의 강타, 대각 쪽을 지키는 박은진. 그리고 왼쪽 퀵 오픈 이소영 크게 벗어납니다.
네.
터치아웃.
자, 인삼공사가 지금 디그 이후에 지금 공격에서 지금 득점이 나오고 있고요.
예.
자, 이소영 선수와 염혜선 선수가 아주 완벽하게 지금 호흡이 잘 맞지 않거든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때리고 난 이후에 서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쳐내기에 성공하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나눠야죠.
코트 자체가 많이 시끄러워야 됩니다.
그렇군요. 전인석 붙은 볼, 이때 결국 범실로 인해서 랠리가 끝납니다. 5번의 범실. 이제는 8대 키고 있는 염혜선. 5번 자리 김미연 뒤로 퀵 오픈 블로킹.
네.
지금 김다은 선수가 2번 자리로 접근을 했는데 네트 쪽으로 좀 붙었거든요.
자, 많이 붙었죠.
네.
자, 이런 경우에 계속 경기를 뛰면서 그 경험을 쌓아가면서 볼 처리 능력도 좀 키워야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때려야 되나요?
자, 바깥으로 쳐내든지 아니면 리바운드 플레이를 해야 되고요.
그렇군요. 하늘을 나는 소영 스텝 맞췄다가 어렵게 갑니다. 오! 동선 3명의 선수들이 동선이 겹쳤어요.
형이 지세라 빠르게 치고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무려 4명의 선수들이 엉켰네요.
그렇죠.
7대 13 뒤로 퀵 오픈 강타. 자, 이소영 선수는 맞고 나갔다라고 어필을 했는데 아웃됐다는 판정이었습니다.
자,
이소영.
그러니까 스텝을 밟아서 들어가는 어떤 타이밍이 아직까지는 완벽하진 않아요.
네. 8대 13.
뒤에 들어와서 블로킹해서 지금 타이밍을 잘 맞추면서 득점을 많이 챙겨가고 있습니다.
네. 역시 높이가 살아나고 있는 인삼공사. 14대 8 짧게 떨어집니다. 박혜진 시간차성으로 갑니다. 이소영이 건져 올렸고요. 염혜선의 연결. 퀵 오픈 높게 바운드가 됐습니다. 중간에 커트. 박혜진 후위 공격. 블로킹 커버 이소영. 그리고 짧게 한송이
들어오지 말고 거기만 자기 자리만. 센터가 더 붙여주고 7번 쪽으로 빠지는 거는 그쪽은 수비랄로 하게.
네네. 네. 네네. 하나 바로 가요. 바로 바로.
있습니다. 염혜선 타임 어택 이소영. 서브는 이소영. 박혜진 이동 공격 몸을 던지는 이소영.
자, 수비대.
물론 다음 달부터는 with 코로나로 전환이 되면서 조금 더 우리가 일상으로 더 가깝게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앞으로는 우리 모두가 더욱더
자, 그 블로킹에
염혜선 시간차 디그 성공. 이번에도 김혜란 살린 뒤에 긁어내는 캣벨 연타 처리합니다. 찬스볼 박혜진 퀵 오픈 접근하는 캣벨입니다.
자, 오늘 이소영 선수가 시간차 공격을 들어온 것이 한 2개 정도가 되는데 2개 다 굉장히 잘 때렸거든요.
네. 예.
하지만 그것이 수비가 되면서 이것을 또 흥국생명 쪽에서 디그 이후에
이소영의 서브 튕겨져 나갑니다. 서브에이스 이소영.
자, 서브 득점.
오늘 서브에이스 두 개째 이소영 선수입니다. 자, 김다은 선수의 리시브 시도였는데 튕겨져 나가자 김혜란 선수가 받아줄 수 없는 곳까지 갔어요. 이소영 이번엔 1번 자리로. 네, 볼은 아웃됐어요. 5대2. 이소영 투스텝 이동. 김채연이 때립니다. 디그 성공 이소영. 드래프트 2라운드 3순위 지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대구 여고의 3인방이라고 하죠.
네.
그 3인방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이소영 경기 6득점째. 백어택 캣벨 이소영의 디그.
자, 수비됐어요.
지는 않아도 좀 볼이 묵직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파워풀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인삼공사가 서브가 강한, 그렇죠. 그렇게 되면 훨씬 더 경기를 좀 쉽게 풀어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아무리 김혜란 선수가 뒷공간을 가만히 있다면 소용이 없겠죠.
그렇죠.
박혜진 퀵 오픈 캣벨. 네.
자, 오늘 이소영 선수가 많이 처져 있는데 그 부분을 엘레나 선수가 굉장히 좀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예. 이소영 선수가 오늘 5득점에 범실이 3개 있어요. 짧았습니다. 서브 범실. 오늘 공격으로 2득점에 그치고 있고 블로킹 1개, 서브 2개, 범실 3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또 경기 수도 늘었고 또 체력적으로 좀 중요한 이번 시즌인데,
예. 진 퀵 오픈 깎아서 올려주는 이소영. 오픈 스파이크 터치아웃 박혜민.
아하, 네. 자, 이런 거죠. 지금 캐페 선수가 때렸을 때 이소영 선수가 잘 받쳐줬고요.
네, 코트 바깥쪽이었어요. 왼쪽으로 줍니다. 김미연 팁을 놓습니다. 놓치지 않는 이소영.
아하.
아, 오늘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소영 선수의 페인트 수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밀어주자 바로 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은진.
그러면 이것도 보너스 득점이거든요.
예. 사실 랠리가 길어졌을 때 득점이 나는 팀보다는 실점인 팀. 어택 커버. 다시 갑니다. 잡아주고 있는 이소영. 백어택 옐레나 바운드가 높게 그리고 터치아웃.
네. 자, 공격에서는 다소 좀 떨어져 있지만 수비에서는 적극적으로 이소영 선수가 나서주고 있습니다.
짧게 쳤습니다. 이주아가 받았고 뒤로 김미연 어려운 디그의 성공 넘어갔습니다. 찬스볼 엮어서 퀵오픈 뒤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노란의 연결 아주 고운 볼이 올라갔고요. 박혜진이 높게 줍니다. 오픈 스파이크 노란의 디그 왼쪽 이소영 강타 터치아웃.
자, 노란. 아하.
지금도 이소영의 득점이지만 그 중간엔 노란이에요.
자, 이 4세트에 들어와서 이 초반에 지금 인삼공사의 디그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디그 이후에 그 결정력을 높여주고, 자, 이소영 선수 때리고 난 이후에 본인도 몸 기도하는 자세가 나왔는데,
그렇죠.
자, 그 정도로 간절한 거죠.
그렇습니다. 높게 띄워준 볼을 길게 치는 이소영. 염혜선 왼손으로 처리합니다. 김연아 뒤로 연결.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이소영 선수.
오, 이번엔 이소영과 한송이의 조합이에요.
<laughs> 자, 이소영 선수가 잘 붙어주면서 <laughs> 센터 블로킹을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자 박미희 감독은 좀 망연자실해하는 표정이 있었습니다. 보시죠.
자, 구름 동작이 좋았고요. 오, 레프트.
지금만큼은 미들 블로커 이소영입니다.
<laughs> 자, 미들 블로커의 그 느낌처럼 오버 블로킹도 잘 됐고요.
예. 블로킹 전문가에서 한 몇 점 정도 주실까요?
지금 정도의 흐름이라면 100점 줘야 되겠죠.
그렇군요.
<laughs>
일단은 4세트 들어서는 리시브 효율 면에선 많이 좁혀졌어요.
네.
16대 12, 이 넉점 차, 게다가 중반부다 보니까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스코어입니다. 3연승으로 가기 위한 단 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자, 박혜진 세터가 넘겼는데 지난 시즌에 한송이 선수가 올리면 디우프 선수가 득점 내는 이런 상황이 많이 생겼는데 오늘 1세트를 비록 내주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그 경기의 리듬을 올리면서 특히나 막 후반부에 디그 서브 공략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활약을 보여준 끝에 3연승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중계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장소연 해설위원, 저는 윤성호였습니다. 배구.